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운동을 하면서 근육이 잘 움직이는지 펌핑이 잘 올라오는지를 확인하기 위함이라는 명분과 함께 지방이 빠진 자기 몸을 공개적인 장소에서 관찰하기 위해 나시를 입고 운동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저 또한 대회를 준비하면서 다이어트가 어느 정도 진행되었기 때문에 몸을 드러내는 나시를 자주 입고 싶지만 그럼에도 대부분은 반팔을 입고 운동하는 편인데 가장 큰 이유는 제 몸에 있는 등드름 때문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얼굴보다는 몸의 트러블이 더 많았는데요. 영상에선 제가 항상 멀리서 촬영해서 크게 티가 나지 않았지만 가까이서 보면 과거의 트러블 자국이 어깨나 팔에 조금씩 남아있기도 하고 나시를 입었을 때 가장 눈에 띄는 등은 현재도 트러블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게다가 실제로 샤워하고 나와서 바디로션을 바르지 않으면 몸이 울긋불긋하게 올라오기도 하는데요. 운동을 하기 전에는 옷을 벗을 일이 많지 않아서 이게 큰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헬스에 진심인 지금은 운동할 때 땀도 많이 나고 몸도 노출할 일이 많아서 피부에 대한 고민이 꽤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고민을 안고 있던 제게 마침 썸블라썸이라는 민감성 피부 전문 케어 브랜드에서 여드름 기능성 바디워시와 바디미스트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런 피부 관련 제품이라고 하면은 SNS에서 흔하게 보이는 과대 광고, 씻기 전에는 피부가 트러블 범벅이었는데 뭐 뿌리니까 바르니까 말끔히 없어졌다, 이런 식의 과대 광고가 많아서 저 또한 인식이 굉장히 부정적이고 광고를 할지 말지 무척 고민이었는데요. 제품력에 굉장히 자신 있어 하셨던 광고주님 덕분에 제품을 충분히 사용해본 결과, 그리고 전체 리뷰수 12,000개, 평점 4.7로 저만 만족했다고 느낀 게 아니라 기존의 많은 구매자분들이 만족해하셨던 제품이길래 광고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광고로 제안받은 제품은 일단 바디워시, 바디미스트, 클렌징 브러쉬인데요. 진정성 있는 컨텐츠를 원하신다는 광고주님의 의견대로 광고라고 오버하거나 밑장 빼기 하지 않고 몸드름이 있는 일반 헬창으로서 저처럼 피부 트러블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솔직하게 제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광고 시작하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자면 아무래도 바디워시 광고이다 보니까 앉아서 얘기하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샤워하면서 보여드리는 것이 더 진정성이 있을 것 같아서, 물론 여러분들은 제가 샤워하는 모습이 전혀 궁금하지 않겠지만 오로지 진정성을 위해 이번 광고는 저렇게 파멸적인 카메라 각도로 영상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광고만 하고 마는 게 아니라 구독자분들 이득 보시라고 시중에 판매 중인 가격보다 훨씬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는 할인 혜택까지 가져왔으니까요. 그럼 참 열심히 한다 생각해 주시고 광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시카케어 아크네 바디워시인데요. 사실 바디워시라는 게 효과도 중요하지만 향이 좋아야 쓸 때마다 만족하면서 계속 쓸 수 있잖아요. 진짜 오바가 아니라 영상 너머로 향을 맡게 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제품의 첫인상, 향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냥 흔하디 흔한 가공적인 냄새가 아니라 약간 내추럴하면서도 생김새와 다르게 상큼함과 과즙미가 들어가 있는 그런 향인데 이게 너무 호감이어서 광고주님께 여쭤봤더니 실제로 제품 후기에 향에 관한 칭찬이 그렇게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굳이 피부 트러블 때문이 아니더라도 그냥 향 때문에 사서 쓸 정도로 저한테는 매력적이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피부 트러블, 우선 말로만 기능성 기능성 거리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식약처 인증을 받은 피부 트러블에 효과적인 여드름 기능성 바디워시라는 사실이 마음에 들었고요. 등에 트러블이 꽤 있는 저로서는 헬스장에서 자신있게 나시를 입고 싶은 마음에 한 달 이상 열심히 써봤는데요. 광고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도 저도 어느 정도 예상했듯이 트러블이란 것이 그렇게 쉽게 사라지진 않습니다.
애초에 이건 치료 목적으로 쓰이는 의약품이 아니라 바디워시잖아요. 하물며 피부과에서 파는 바르는 여드름약, 약품이나 연고를 발라도 피부 트러블은 더럽게 안 없어지는데 바디워시를 바른다고 바로 나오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이 제품을 광고하는 이유는 이걸로 샤워를 한다고 해서 트러블이 눈 녹듯이 없어진다거나 하진 않았지만 트러블과 함께 올라오는 붉은기나 가려움 증상 등은 확실히 많이 호전되면서 트러블이 더 심해지는 것은 막아주었는데요. 더 심해지지 않으니 기존에 있던 트러블들이 조금씩 사라졌고 피부가 진정되는 효과가 있어서 꽤나 만족하면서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쯤 되면 제가 좀 특이한 물건으로 샤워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저는 원래 가족들과 공용 샤워볼을 써서 샤워했었는데 몸에 트러블이 나는 게 몸을 닦는 물건을 공유해서 그런 이유도 어느 정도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와 같은 생각이셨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광고주님께서도 마침 트러블 케어용으로 개인이 사용할 클렌징 브러쉬를 바디워시랑 같이 써보라고 주시더라고요. 원래는 얼굴에 쓰는 브러쉬인데 솔이 실리콘 소재라 물로만 씻어도 99.9% 항균이 되어서 중요 부위만 제외하면 얼굴과 몸에 혼용해도 전혀 문제될 것 없다고 하셨는데요. 혼용하는 것이 정 찜찜하신 분들은 깨끗하게 닦아주고 싶은 부위, 얼굴, 팔꿈치, 새까매서 죄송합니다. 피지선이 모여있는 등이나 가슴 정도로만 간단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가족들이랑 쓰는 것이라 해도 몸을 닦는 샤워볼을 습기 가득한 화장실에서 몇 달씩 공용으로 쓰는 것보다는 저처럼 몸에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은 개인용 샤워볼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저처럼 클렌징 브러쉬를 써서 관리해보면 더 효과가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바디미스트인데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샤워하고 몸에 로션을 바르지 않으면 항상 간질간질하면서 빨갛게 무언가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럼에도 남자들이 뭐 바디로션 바르나요, 여러분? 더구나 이런 여름에? 저는 피부가 망가지면 망가졌지 바디로션은 진짜 1년 365일 내내 웬만하면 안 바르는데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바디미스트가 저같이 바디로션은 쳐다도 보지 않는 상남자들을 위해 만드신 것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원료들이 들어가 있어서 샤워 보습, 피부 보호, 여드름 케어에 용이하고 저렴한 가격과 혜자스러운 양을 가지고 있으며 샤워하고 나서 뿌리면 약간의 시원함과 오늘도 운동을 해냈다는 것에 대한 기모찌함이 몰려오는데요. 사실 아까 소개해드린 바디워시가 샤워 후에도 보습 효과를 내기 위해 거품을 다 씻고 나서도 약간 미끌거림이 남아있는 그런 바디워시인데요. 바디미스트를 뿌리니까 그런 미끌거리는 느낌은 바로 사라지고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이 도는 게 바디워시랑 콤보로 사용하기 참 좋은 녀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굳이 귀찮게 씻고 나와서 바디로션 바를 필요 없이 화장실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광고로 받은 제품들이고요. 광고만 하고 혜택이 없으면 뭔가 아쉽잖아요. 그래서 광고주님께서 저희 구독자분들만 이 녀석들을 기존 할인가에서 추가 할인까지 때려서 구매하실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하셨는데요. 회원가입해서 받는 적립금까지 사용하면 한 개당 11,000원에 굉장히 혜자스러운 가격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만 구매가 가능하시니 구독 안 해놓으신 분들은 이참에 구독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러분, 그동안 광고문이 많이 들어와서 이것저것 써보고 그 중에서 제일 만족한 제품이어서 광고 진행한 거니까요. 링크 방문이라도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민감성 피부 전문 케어 브랜드 썸블라썸의 유료 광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